뭐 고기랑 야채 먹을 것만 가져.
고기랑 야채를 거기서 사야 돼요. 그래서.
아.
아니 지금 안 돼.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전 분명히 J인데 P같이 행동한단 말이야.
J도 J 나름이니까.
J인데 직전에 계획자.
나도 완전 쟤.
<laughs> 막 이렇게 막 한 달 전부터 이거 아니야. 직전 한 일주일 전에 막.
원래 이 정도의 혼돈은 아니야.
아기. 이거 봐. 엄마 오자마자 이거 봐.
나봐.
<laughs> 그거 넘어졌어. 안녕.
갖고 온다고
아, 이거 줬어.
좀 봐.
그니까.
신발 빨아야 되는데. 잘 샀어요. 나는 그 밥솥이 좀 마음에 안 들어. 모든 밥을 죽을.
밥을 먹자.
안경 씁시다. 안경 씁시다. 사장님 안경 씁시다. 뭐 던지려고?
아니 이거 신발 넣을. 그래도 이렇게 급 구해주는 게 어디야. 마음이 안 좋아?
음.
나도 그래? 나도 마찬가지긴 해. 어휴, 배 나오셨어요.
네.
지방간이세요?
음.
<laughs> 모자 쓰세요, 모자. 도윤이 모자. 모자. 아, 예뻐. 어휴, 볼 나가겠어요. 아기.
여보. 갑자기 뭘 소개한다.
아. <laughs> 아이, 기분 좋아. 너무 좋아서 딸꾹질도 해.
딸꾹질 했어요.
어.
다 마셨어? 이야. 대한민국 짝짝짝짝. 저는 갑니다. 자기 안아달래. 자기도 나간다고. 근데 쪼쪼가 없는데? 엄마 운동하고 올게. 잘 자고 있어. 가지마. 가지마.
안녕하세요.
빠이빠이. 가지마. 어떡해. 엄마 그래 갔다 올게. 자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 엄마 보고 싶으면. 응, 알았지? 아빠랑 있어 잠깐만. 응, 대답했어. 빠이빠이. 옳지.
다섯, 무릎이 안으로 돌지 않게. 여섯, 그렇죠. 일곱, 해볼게요. 맞아요. 여섯. 그래서 여기 움직이지 않고 일곱, 하나, 다시 닫아요. 정확하게. 내쉴게요. 둘, 더 열어주세요. 다섯, 자, 내쉴게요. 일곱, 둘, 이렇게 해요. 자, 내쉴게요. 후, 셋, 그렇죠. 골반 흔들리면 안 돼요. 넷, 왼발 뒤로 들어와요. 하나, 다시 내려가세요. 내쉴게요. 위로 올라오세요. 둘, 그렇죠. 내쉴게요. 셋, 오, 넷, 다섯, 일곱, 내쉴게요. 다섯, 여섯, 내쉴게요. 여덟, 아홉, 내쉴게요. 올라가세요. 셋, 둘.
안녕. 왜 앉았어 우리 아기?
엄마가 아까 자지 말고 기다리라 그랬잖아.
아하, 엄마가 말을 잘못했구나. 자, 가서 누우세요. 응. 이야기 극장 봅시다. 왜? 왜 우는 소리야? 저기서 뭐 하고 있었어? 아, 이거 달라고? 이거 줘? 이거 줘? 카메라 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린 양 엄청.
그러니까 난 달팽이가 먹은 줄 알았네.
어.
아니야, 손대지 마시오. 손대지 마시오.
아! 끝!
짝짝짝짝. 짝짝짝짝. 오잉? 오잉? 그게 뭐야? 와, 방금 이렇게 한 거 보였어? 아, 아.
<laughs> 응, 반짝반짝. 와, 불빛이 반짝반짝하지. 야, 예쁘다. 어, 그래, 그래, 그래.
1년 전에 그 도현이 찍었던 그
어, 그렇네. 그 트리를 또 꺼낸 것인가?
아빠랑 앉아.
헉, 진짜 1년 됐다, 1년. 어, 맞는데 아기가 여기를 안 보네. 아기가 이제 저기 관심 있으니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빠 왔다. 엄마 왔다.
아기.
엄마 왔다. 엄마 왔다.
왜 물고 있었죠?
몰라. 오늘 좀 한다고 난리를 쳐.
기분 좋았어.
기분이 좋아서 어쩔지 모르지 좀.
두윤이 어제부터 이렇게 한다. 양팔을 이렇게 한다? 슈퍼맨.
근데 그거 먹으려고?
아, 이거랑 도영이 남긴 거랑. 찬. 어, 쓱싹 쓱싹.
아빠다.
우. 이제 아빠한테 가.
아빠한테 가. 아빠한테 가.
아빠, 열이 나나 안 나나. 콧뻥 하자, 콧뻥. 어, 어떡해. 내가 콧뻥을 하다니. 보자, 보자. 어, 아직 안 되는데? 이거 내가 전기를 안 꺼놔서. 그만해. 그만하자, 그만하자. 코 이렇게 많이 나왔죠? 코 이렇게 많이 나왔지? 코 대볼래?
드디어 퇴근. 아, 커피라고 정신 먹고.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네. 치킨 스낵랩 하나요. 네, 감사합니다. 다녀왔습니다. 아, 차가 너무 사고 나서 막혔어.
혼날까봐 막 걱정돼서 괜히 건드리면.
아. 안녕하세요. 연금 5,000원이랑 그리고 자동 로또 5개. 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뭐 자랑하더라고, 저렇게. 어이구 뭐. 그게 지퍼가 잘 내려간대.
그러더라.
아이추.
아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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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추.
안아줘? 엄마 안아줘? 어, 귀여워, 우리 곰돌이. 엄마 안아줄게. 이거 봐, 날 봐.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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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응, 응.
먹어도 되는 거면 이걸로 할게요.
부들부들해.
부들부들. 이거?
어.
어떡하죠?
우리 어떡하죠?
아, 우와, 잘 탄다.
잘타지.
어머, 혼자 진짜 잘 타네.
응.
우와, 날아가겠어.
이거 진짜 하늘로 날겠다. 아유, 너무 맛있다.
먹네 또. 가자.
머리 대고 누워서. 네, 맞아요. 쉴게요. 셋. 그렇죠. 내쉴게요. 넷, 다섯, 내쉴게요. 다섯, 다섯, 일곱, 내쉬고, 여섯, 그렇죠. 내쉴게요. 마시면서 앞쪽으로 다이빙. 자, 이때 바로 풀어서 가슴 내밀고 고개 드세요. 어깨 힘 빼주시고요. 길게 올라오실게요. 아니, 일단 올라오세요. 앞에 봤죠? 자, 치골을 먼저 앞쪽으로 밀게요. 그 다음에 가슴 넘어갈게요. 자, 내쉬면서 손이 허벅지 아래 내려갈게요. 내쉴게요. 날개뼈 조여주세요. 둘. 너무 잘했어요. 아, 복근 나왔어요. 다시 내쉴게요.
아직 안 잔 애기 누구야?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해.
<laughs> 갑자기? 너 뒤로 넘어간다. 조심해라.